잘 잤어? 응? 너 어떡하냐? 멍 때리는 거야? 자고 일어나서? 얘 이름 뭐야? 어? 얘 이름 뭐야?
우리
피글렛.
피거리 아니야?
피글렛이야. 아빠가 오늘 텔레비 보니까 피글렛이래.
피거리 아니야.
곰, 곰돌이 푸 친구 피글렛.
피거리 아니야.
그럼 뭐야?
우리.
우디 아니야. 우디는, 우디는 저기요.
두 개요?
개 이름.
개는?
그래. <laughs> 아, 아, 뜨러! 아, 뜨러. 야, 야, 야. 빨리 코 풀어. 코 흥. 흥. 손에 묻은 것도 풀어. 에이씨, 손에 묻었어.